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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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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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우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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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속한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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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세 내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아멘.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되게 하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아멘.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또다. 한없이 또다. 한없이 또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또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할렐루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예수 십자가에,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여 선사하고 통서로 가지고 온 기적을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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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더럽고 추한 우리의 육체에 있는 악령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간에 온전히 아버지 씻기를 원하오니 깨끗하게 아버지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에는 지금 더럽고 추한 아버지 악령들이 아버지 설치고 있습니다. 공산 주사파, 좌파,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회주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거짓과 불의 아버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아버지 상식적으로도 아버지 얘기할 수 있는 것 상식이 아니라 불의가 아버지 정상적인 것처럼 아버지여 꾸며져서 아버지여 현혹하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 불의의 세력들이 반드시 척결될 수 있도록 이 땅에 아버지여 불러 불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성령의 불러 불러 역사하여 주시사 악한 마귀신, 사탄 마귀신, 질병 마귀신, 아버지 불의의 세력들, 공산주사파 아버지 반드시 척결되어서 이 땅 자유 대한민국에 반드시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는 아직도 애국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나 아버지 소수의 공산주사파들로 말미암아 불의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정상이 비정상으로 아버지 둔갑하고 아버지 정상적인 선거가 부정선거로 인하여 뒤집혀져서 돈과 뇌물로 아버지 사법부가 물들고 현명한 재판을 하지 못하고 악의 재판으로 또한 구금하고 구속하지 못하고 법 재판을 지연시킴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범인들이 활개치고 돌아다닐 수 있도록 아버지 방종하며 아버지 아니여 지켜보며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 어리석은 행태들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올바른 정의와 공의가 살아 숨쉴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옵시고 기독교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부흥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셔서 능력과 권세 권능으로 아버지 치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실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마칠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As we forgive our debtors.
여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겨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씻으라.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9월 첫 주 아버지 성령불 기도회로 다시 우리들을 불러 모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더러워진 우리의 죄악을 아버지 세상죄를 이 시간에 아버지 말끔히 씻길 원하오니 주여 이 시간에 기름 부어 주시고 불러 불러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이래까지 모세혈관 말초신경 피부에까지 아버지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더러워진 죄악 아버지 이 세상에 묻은 때 묻은 더럽고 추한 때와 악령들 아버지 반드시 물쳐 주시고 불의의 세력, 부정선거 세력, 공산주사파, 좌파 아버지 말끔히 척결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평안이 넘치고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또한 믿고 따르는 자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만사형통되고 만사 형통되고 만병통치 이루어지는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일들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아버지 또한 추악한 일도 많이 벌어지고 또한 자연재해로 인하여 아버지 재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다 아실 줄 믿사오니 우리들에게 내려진 징계와 심판이 우리의 죄로 인하여 다 씻게 하여 주심으로 말끔하게 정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